어? 아. <laughs> 템창 봐. <laughs> 한번 해보자. 안 써보고 끝나면 좀 그러니까. 아, 이렇게. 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. 롤토체스에 니코 나왔는데 이게 오토체스에도 이런 시스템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캐릭터한테 주면은 챔피언 하나 분만큼 역할합니다. 그러니까 2개 플러스 니코 있으면은 3개 되는데 아이템도 바뀌었고 파란색으로. 야, 장갑 또 나왔어.
오호.
<laughs> 템바 미쳤다. 어떻게 하지? 와우. 어? 바루스 이성. 악마덱 갑시다. 악마덱. 악마덱 각. 와. 2라운드 바루스 이성. 이렇게 스턴 걸리죠? 스펠 쉴드 빼가지고. <laughs> 너무 세. 이 사람도 이거 잘 나오나봐. 이 사람도 먹었네? 루난? 루난을 벌써 만드셨네, 이분은. 장갑에. 뭔가 버그가 있어서 만들었나? 저거 왜 만드셨지, 바로? Good. <clears throat> 이번엔 파쇄검 곡궁. 하, 정찰대, 악마. 경험치도 바뀌었네. 4레벨 경험치 원래 몇이었더라? 40이었잖아. 481롤이니까.
어,
근데 10이 됐는데? <clears throat>
Swiftly now.
오호. 빠른 렙업.
템포를 좀 늦추는 건가 그러면? <clears throat> 원래 이때 딱 레벨업 하면은 경험치 먹으면은 5렙인데 경험치 2 부족하네요. 그러면 초반 reroll이 좀 좋아질 수가 있나? 똑같나? 파쇄검의 악마
No one escapes my.
2장 할 때? 그럼 누구 저거 해줘? <clears throat> 애쉬? 대검. 쇼진 나왔네. 애쉬는 쇼진이지.
어? 금색깔? 어? 또 나왔어. <laughs> 니코 또 나왔어.
오, 그럼 하나로 만들어라, 야.
하나로 만들죠.
하나로
안 될라나? <clears throat>
이성도 되나? 이성이 되는지 궁금한데.
이거 나 먹으면 안 되나? <laughs>
너무 밝혀지지 않은 게 많다, 이거 처음 나왔어.
와, 그러면 6레벨 때 운빨로 5골드짜리 먹으면은 니코 2개 이성 되는 거잖아.
이게 될지 안 될지 궁금해. 처음으로 만든 걸로 두 개로 해준 거야.
되면은.
아니, 똑같은 거 만들어준 거 아니야?
설명은 그렇게 돼 있었는데.
그러니까 일성 챔피언의 값어치를 하니까 뭐 8렙 9렙의 경험치를 오히려 줄여줬을 수도 있지. 앞에 땡기고. 요 라바돈 지팡이 바루스. <laughs> 핑 찍는다. <laughs> 정찰 때는 모대 모아야 되잖아. 와우. 질 수가 없다. 그러면 카사딘 팔고 가렌도 팔고. 세다 좀. 애쉬를 팔라고요? 짠. 져선 안 돼. 쫙. Nice shot.
No one escapes my
에용.
유튜브 각은 레벨업 빨리 안 와서 템포 늦추는 게 맞는 것 같다. 그래야지.
오케이. <laughs> 카사딘 바로 유령.
막
<laughs> 근데 너무
아, 그렇진 않을 거야 아마.
그래?
근데 두 개 동시에 안 넣어질.
아니 어떻게 쓰는 건데?
저거를 장착하면은 그거랑 똑같은 캐릭터가 앞창고에 들어가고
어, 그런
아, 그래?
그런 걸로 알아.
식이면은 되잖아.
뒤집개 굿.
무조건 되는 거야.
라이엇의 코드를
어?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왜 이래 이거? 아, 근데 니코가 다 맞네.
저게 두 개 돼.
레벨업하고 찾아라.
이거 테스트 해보려고 많이 드랍 확률 높였나 봐.
진짜로.
그럴 수도 있겠다.
레벨업.
아트록스는 왜? 아, 챔피언도 나오나 본데 이제? 크립에서?
그래?
얘 없었잖아.
아트록스 두 개.
와, 이거 뭐야 이거.
So many try.
어? 그러면 빙하? 뒤집개는 좀 냅둘까?
다빙 하려면 너
근데 벨트가 또 하나 더 있긴 해서. 샥.
또 떨어져 들어가잖아. 게이지 아니.
아니야, 소설어야.
어, 그래서
그리고
근데 바루스에 템 들어갈 자리가
여기에다 주면 되잖아.
맞다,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
이거 오늘 나왔어. 어제까지도 안 됐었는데.
40,
42, 40 아니야. 40이었던 거.
아니 48인가
32, 30, 46.
오, 좀 세다.
46인가?
아, 이 사람이 2등이네.
조만간
아이고. 근데 솔직히 지금 이 상황에 나올 만한 아이템이랑 레벨이 아니라 다들 죽으시면 안 되는데. 너무 커.
아, 천남 템템.
<laughs> 피아노 차이 봐. 어? 어? 나 뒤집게 가져왔잖아. 아니야? 나 왜 룰루 가져왔어? 아, 이 사람 죽겠는데.
이런 돈도 안 먹었는데.
나갔나? 아닌데. 브랜드 이성이면. <clears throat> 어? 브라운가?
그거
다른 사람은 다 썼나 보다. 니코.
또 삼성 찍어서 있나?
나 전에 가엔 효과 달랐을 때 했었어.
아, 맞다.
응. 베이가 삼성 찍은 이 사람 그거 썼나 보다. 니코 썼나 보다. 우와! 아, 진다고요? 파세검, 파세검, 파세검. 아! 안돼, 즉사! 가엔 없는데 가엔 효과. 파세검, 파세검. <laughs> 으아! 아, 아깝다. 아, 연승 깨졌다.
영상
하나만 떠도 4마리, 5마리인가?
다섯 마리는 진짜 잘 나오는데 생각보다.
아, 아니야, 저거. 니코는 뭔가 더 색깔이 영롱했어. 보랏빛.
어?
어? 이거 니코 같은데? 아.
어?
어? 아. 어, <laughs> 템창 봐. <laughs> 템창 봐. 레벨업하고.
다시.
안 나오는데?
오코가 안 나오나? 킨드.
또 뭐 패치됐나? 바로 싸나? 아, 이거 뭐 줘야 돼?
알아서
바로 삼성 만들고 싶지 않나?
하나 안 넣었지 않나?
하나 써서.
안 넣었어. 뭐 넣지? <clears throat> 너무 아이템 많아서 무슨 핵 쓰는 것 같아.
아니 우리만 그런데? 아이템 개수가. 이 사람 봐봐.
<laughs> 악마 주자. 짠.
썸네일 정해졌네. 저 아이템 개수만 봐도. 이네.
지면 좋지. 세주레.
안 나오는데? 오코.
왜 안 나오지, 오코가?
근데 그거는 한국 서버만 터졌기 때문에 신경도 안 써.
<laughs> 이거 레드 줘야 되나? <clears throat> 애쉬? 풀템.
남은 거는 오코한테 줄 아이템들 다 남겨야 되는 거 아이가?
어? 그러네. 잘 가요.
아이, 끝났다 이거. 오코 고스트 보면 끝나겠다.
오코! K! 기사! <laughs> 한번 해보자. 안 써보고 끝나면 좀 그러니까. 아, 이렇게!
오.
<laughs> 오! 아, 이렇게!
그냥 바루스 해놓고 바루스나 만들지.
이게 더 멋있잖아요.
어? 나왔죠.
바루스 나왔잖아요. 근데 궁금한 건 이게 그 최대치 10명에 포함되는지.
포함되지. 아니 이거 그 마지막에 썼어야 되네. 오코 삼성 찍으려면.
근데 안 보고 끝날 것 같아가지고.
이건 맞아.
이렇게 바로 복사. 근데 이거는 나오는 확률은 바뀔 것 같고. 기사 누구 주지?
아트록스.
아트록스? 4기사에 퀵실버, CC 면역 5초마다 차는 거, 아니면은 스펠 쉴드 막는 거. 뭐가 좋을까?
필시드 막는 게 더 그렇지.
똑같은 말 아이가.
아니지, CC랑 이제 주문 공격력 같은 거, 스킬 데미지 막는 거.
아, CC랑 스킬 막는 거 다른 거. 스킬 막으면 좋지.
<clears throat> 아니지. 케일 궁 썼을 때 CC는 걸리잖아. 이렇게. 어. 아니야?
난
아니, <laughs> 마스터가 왜 몰라요?
이거 어떻게 합니까?
CC 무적이어도 CC는 걸릴 텐데. 아, 근데 너무 빨리 끝나서. 근데 5골드 삼성 노리려면 마지막에 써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.
네. 5골드 같은 게 6개가 안 나왔어. 3개, 3개 샀
<laughs>
6개는 진짜
벌써 끝났어. <laughs> 얼마나 쓰면은.
너무 사기쳤다 이거. 템만 몇 개냐?
영상.